자, 안녕하세요. 성한입니다. 두 번째 시간이네요. 제가 좋아하던 시리즈 중 하나인 바이오하자드 소개를 해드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작품들은 총 4가지죠. 이제 바이오하자드 1, 이제 2, 3, 이제 코드 베로니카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작품들 말고 다른 작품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에 나왔던 제품인데요. 먼저 바이오하자드에서 co-op 시스템을 최초로 도입했던 바이오하자드 아웃브레이크 작품이에요. 우리가 이제 바이오하자드 이제 5부터 이제 co-op을 제대로 플레이할 수 있었잖아요. 그 전부터 원래 co-op은 가능했었습니다. 이제 바이오하자드 아웃브레이크 파일 시리즈로 가능했었는데요. 제가 한 가지 가지고 있지 않은 제품 중 하나가 이 파일 1 말고 파일 2가 있습니다. 파일 2가 진짜 명작인데 파일 2에서 바이오하자드 최초로 이제 무빙 샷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이오하자드의 어떻게 보면 co-op 시스템과 이제 그 이후에 나왔던 작품들의 자리매김을 했던 작품이 이제 아웃브레이크 파일 2거든요. 이건 이제 그 아웃브레이크 파일 2의 전 작품입니다. 특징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하자드의 이제 기본적인 배경 T 바이러스가 이제 원래 공기 중으로도 이제 감염이 되거든요. 이제 그것까지 구동을 구현했거든요. 그래서 미션의 시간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시간 제한은 좀 애매하지만 이제 몸에 바이러스가 퍼지는 게임 오버가 되는데 그게 퍼지기 전까지 이제 미션이 있어요. 스테이지가 있는데 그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이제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다시 바이러스가 이제 제로가 되긴 하는데 또 옴니버스 같은 느낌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정식 넘버링을 이제 스토리에 따라가자면 이거는 이제 각각의 에피소드를 하나씩 클리어하는 이제 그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 작품도 생각이 잘 맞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또 하나 소개해드릴 작품은 제가 지난번 작품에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코드 베로니카예요. 똑같은 코드 베로니카인데 이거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2 판에 나왔던 코드 베로니카인데요. 뒤에 보시면은 이 타이틀에 좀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이 데빌 메이 크라이 체험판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을 사면은 이제 데빌 메이 크라이 1 체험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타이틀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값어치가 있는 타이틀입니다. 다음 작품은 그렇게 유명한 작품은 아닌데요. 바이오하자드 이 건 서바이버라는 작품이에요. 이거는 이제 바이오하자드를 약간 FPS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건 슈팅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이제 건 슈팅이 뭐냐면은 간단합니다. 화면에다 총 대고 쏘는 거 있죠.
바이오하자드하고 이 gun shooting을 합쳤어요. 그래서 게임성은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근데 이것도 나름 그래도 꽤 재미난 작품이에요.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매력이 있습니다. 전혀 이게 막 까일 정도의 그 정도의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매력 있는 작품이고, 다음 작품이 진짜 명작이죠. 바이오하자드 4. 이건 진짜 최고의 명작이죠. 여기 있는 게임 타이틀 다들 얘한테 못 이겨요. 근데 이게 지금 빅히트판인데, 베스트판, 빅히트판인데, 제가 이거를 중학교 때 샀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까지 아직까지 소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작품이 정말 엄청난 작품이에요. 이제 게임 업계가 TPS 게임의 시작을 이 녀석이 했다고도 많이 이야기, 이 바이오하자드 4가 했다고도 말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이제 있었던 이제 TPS 장르들을 보면은 이제 조준이라든지 그런 게 대부분 오토 조준이고 그냥 막 쏘는 듯한 느낌이 있다면, 바이오하자드 4는 정말 한 발 한 발 신중히 쏴야 되고 조준이란 걸 해야 됐다는 점이 가장 컸고요. TPS 장르에 이제 기반을 잡아준 게임이 바이오하자드 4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한번 플레이 해보셔야 돼요. 이제 근데 그건 있어요. 이제 바이오하자드 1하고 2하고 3, 이제 코드 베로니카를 쭉 나눠봤을 때 약간 호러적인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무섭다든지 이제 깜짝깜짝 놀랄, 그러니까 오히려 액션성에 기반을 줬기 때문에 이제 정식 바이오하자드를 즐겼었던 분들이라면 조금 반대 의견과 호불호가 또 갈릴 법해요. 하지만 이 게임이란 걸 좋아하는 사람들, 그냥 게임 평소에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이 게임이 얼마나 명작인지는 안 나온 기종이 없어요. 그 플레이스테이션 2 이후로 안 나온 기종이 닌텐도 스위치도 곧 있으면 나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안드로이드로도 나왔고요. 그러니까 PS 비타는 얘기가 없네. 이제 PS 비타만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너무 많아요. PC도 나왔고, 플레이스테이션 3도 나왔고, 4도 나왔고, 닌텐도 위도 나왔고, 게임큐브도 있고, 뭐 없는 기종이 없어요. 뭐 HD remaster, 뭐 리메이크, HD 팩, 뭐 엄청 많아요. 이 바이오하자드 4에 관련된 게 한마디로 뭐 우려먹기죠. 이제 우려먹기죠, 우려먹기. 자, 그리고 요 이제 세 가지는 이제 한국 정발은 아니고요. 이제 일본판 두 개도 있는데, 이 바이오하자드 4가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수집을 하고 있고, 자, 이게 바이오하자드 한국 정발판입니다. 한글 패치는 안 돼 있어요. 한국 정발판. 이거는 1판 베스트셀러, 이 빅히트하고 똑같은 베스트셀러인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플레이스테이션 2가 구간 코드가 있기 때문에 북미 CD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정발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일본판 타이틀이 구동하게 되기 때문에 일본판도 구동이 가능해요. 3DS처럼 이제 한국 정발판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북미판은 안 돌아가요. 그걸 제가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녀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아시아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홍콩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자막도 이제 일본어 자막이 아니라 영어 자막, 영문 자막으로 돼 있어요. 이제 한국 정발, 이제 아시아판, 이 일본 정발인데, 이 두 가지의 타이틀의 차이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 일본판은 고어가 안 됩니다. 뭐 머리 터진다든지 아니면 뭐 어디 그 리온이 보면 이제 죽을 때 염산이 나와가지고 뭐 살이 녹아서 죽어서 뼈가 보이게 죽는다든지 머리 터져 죽는다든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일본판엔 그게 없어요. 고어가 안 돼 있는데 이 아시아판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행하는데 차이는 아닌데 약간 뭐 이렇게 잔인하다 덜 잔인하고 잔인하고 약간 그 차이가 있고, 이 바이오하자드 4 이제 한국 정발의 경우 홍콩판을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다 됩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큰 차이가 없는데 다른 점이 있어요. 분명히 다른 건 맞아요. 왜냐하면은 세이브 데이터가 이제 똑같은 CD라면 사실 연동이 되었는데 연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두 가지의 큰 차이점 없는데 이제 이 한국, 일본 정발판은 차이가 있죠. 이 두 타이틀하고. 이 베스트판도 종류가 두 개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일본 정발이 있고 총 네 가, 좀 이제 일본 정발까지 4개죠. 이 베스트판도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근데 원래 베스트셀러판이 소장 가치가 없습니다. 값어치가 더 안 나가요. 근데 얘는 나갑니다. 왜냐면은 뒤에 OST CD가 동봉된 판이에요. 그러니까 이 OST가 동봉돼 있지 않는 베스트판도 존재합니다. OST가 동봉된 판은 바이오하자드 4 시리즈, 그 플스2에 나왔던 바이오하자드 4 6개 타이틀 중에 값어치가 좀 제일 나가는 것 중 하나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해서 플레이스테이션 2로 나왔던 이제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쭉 보여드렸는데, 상당히 많죠. 제가 지금 소장하고 있는 바이오하자드. 이거 말고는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도 있어요. 바이오하자드 레벌레이션스. 이것도 있는데 이 작품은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레트로하고의 레트로? 사실 플레이스테이션 2 레트로라고 하기 좀 뭐하죠. 단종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으니까. 레트로의 범주에 조금 많이 벗어나는 타이틀이기 때문에 이 타이틀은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또 이것 말고도 외전판이 사실 그런 거 다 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바이오하자드 전 시리즈, 전 시리즈를 하더라도 바이오하자드 4, 게임큐브판이라든지 그런 거 다 구한다 그러면 사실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지도 고민이지만 어디 가서 또 구할 게 또 있을까? 그리고 또 북미판도 구해야 되고 한국 정발판도 구해야 되고 일본판도 구해야 되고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저는 이 바이오하자드 모든 시리즈를 모으고 싶은 게 제 목표고 꿈인데 사실 그러지 못하죠. 너무 힘들고 이제 좀 없어진 타이틀도 있고 외전판도 다 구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